손재주 없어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예쁜 포장법이에요.
축하합니다, 마망님. 이렇게 하는 게 아빠가 춤추는 건가?
내 제자가 될래, 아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세상은 넓고 예쁜 건 많다. 오늘은 예뻐도 너무 예쁜 게 많아서 구경만 해도 센스가 업되는 리빙 편집샵 같이 구경해요. 저희 식구들이 엄마 놀이터 아니면 참새방앗간이라고 하는 앤쓰로폴로지 매장인데요. 그릇도 팔고 옷도 팔고 의자도 팔고 비누도 팔고 목걸이도 팔고 온갖 것 다 팔아요. 연말 다가오는 요맘때 쇼핑 좀 할까 하면 여기 빼놓을 수 없죠. 크리스마스에 연말 다가오니 우리 선물할 일이 많잖아요. 내 돈 주고 사긴 왠지 아깝지만 선물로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예쁜 게 한가득이에요. 돈 버는 건 기술, 돈 쓰는 건 예술. 우리 예술할 때가 됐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댓글, 구독해주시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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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된답니다. 조댓구알. 때가 때이니만큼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 물씬 나는 제품들이 많아요. 이 초콜릿처럼 생긴 거 욕조에 넣는 입욕제인데 감각적인 패키지 좀 보세요. 이 디자이너가 한 패키지들이 다 이렇게 사랑스럽더라고요. 여기 또 좋은 게 예쁜 패키지가 많아서 우리 선물 포장하는데 공부가 돼요. 이건 advent calendar인데 크리스마스 전까지 매일 여기 하나하나 열어서 선물 받는 재미 쏠쏠하겠는데요. 근데 이게 백이십팔 불이에요. 아기자기한 오너먼트도 많고 매해 이렇게 귀여운 동물 오너먼트가 꼭 나오는데 색감도 예술이고 얘네들 입고 있는 아웃핏이 참 세련돼서 이 시골 아줌마보다 나아요. 선물 포장할 때 쓰는 이런 끈들. 제가 또 끈을 좋아해서 한동안 꽤 많이 모았거든요. 뭐 지금은 배고파 소녀들이 신나서 잘 갖다 쓰고 있지만 캬, 이렇게 깜찍한 기프트 태그도 있어요. 선물에 이런 거 하나씩 달아서 주면 받는 사람 더 좋겠죠.
이건 포장지를 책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까워서 이거 쓰겠나. 전 나이 사십 넘어도 이런 예쁜 게 참 좋아요. 이쯤에서 파팡의 예쁜 쓰레기,
예쁜 슈레기.
집어지르는 것들
어휴, 집어지르는 것들.
이란 소리가 제 귓가에 맴도네요. 근데 파팡이 장난으로 저 놀리려고 그러는 거고요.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까 아마 할머니 돼도 쭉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멀리즘은 다음 생에. 향에 예민한 편이라 초는 잘 못 켜지만, 그리고 사실 초가 우리 건강에 좋진 않잖아요. 이런 예쁜 초는 쓰기도 아깝고 그냥 집에 딱 모셔두고 보기만 해도 좋겠네요. 캬, 색깔 보세요. 예쁜 색 옆에 예쁜 색. 색감 저렇게 또 다 같이 모여있으니 예술입니다. 전 이런 거 보기만 해도 힐링이 돼요. 홀푸드 마트 갔을 때 알록달록 채소 쫙 세워져 있는 거 봐도 너무 좋거든요. 같은 맥락인가 봐요. 어머나, 이것도 초예요. 무난한 티셔츠부터 과감하고 특이한 옷까지 골고루 있는데요. 저도 여기서 옷 몇 번 사봤는데 여기 옷은 웬만하면 꼭 입어보고 사야지 그냥 봤을 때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이건 쟁반인가? 특이하게 예뻐서 포인트로 쓰면 좋겠는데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주로 단색으로 된 그릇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발랄한 접시에 디저트 담아서 먹으면 테이블도 화사해지고 먹는 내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갬성 돋는 퍼즐 보면 해보고 싶은데 아유, 이제 노안이 와서 맞추기 힘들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귀여운 티팟과 티컵도 있어요. 뚜껑 있는 건 왜 꼭 한번 열어보고 싶은 건지. 내 안에 다섯 살 꼬맹이가 있나? 저만 그런가요? 이런 건 딱히 필요 없는데 괜히 마음에 들고요. 제 영상 보시고 어, 잘 못 보던 건데 특이하고 예쁘다. 어디서 사셨어요? 하고 물어보시는 그릇들이나 주방 소품들, 여기 제품들이 꽤 있어요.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많아서 시간 여유 있게 잡고 보셔야지 시간 후딱 갑니다.
십오 년 전 신혼 때 디시타월 예쁘다고 많이도 사드렸는데 그거 지금 유튜브 찍으면서 잘 쓰고 있답니다. 역시 세상엔 쓸모없는 거 없다고. 오늘 딱 마음에 드는 의자 발견했어요. 이 오렌지 색감하며 저 치타 표정 좀 보세요. 아, 두 자리 수였으면 이고지고 왔을 텐데. 앤트로폴로지 매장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세일할 때 잘 이용하면 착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고요. 또 당장 안 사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감각도 업시킬 수 있어서 주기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아, 그리고 눈치채셨겠지만 여기 비엠디 열일하는 곳이에요. 매장 곳곳에 흘러넘치는 감각이 그냥 구석구석에 뭉텅이로 붙어있고 또 자주 새단장시켜서 그거 보러 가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자, 그럼 오늘 쇼핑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가족의 Thanksgiving dinner 겸 저의 축하 파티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나가지 마세요. 오늘 진짜 쉬운데 받으면 다 너무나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선물 포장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손재주 없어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예쁜 포장법이에요. 이런 색깔 있죠? 이런 누리팅팅한 색깔, 이 종이 여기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박스 모양이 훨씬 예뻐져요. 이걸 이제 루돌프 얼굴로 꾸며줄 거예요. 뭐 그냥 일반 펜으로 눈을 그리셔도 되고 눈동자 스티커가 있어요. 코는 이런 걸로, 이런 오너먼트는 퀄리티가 별로 안 좋으니까 트리에다가 하면 좀 많이 아쉽잖아요. 선물 포장할 때 장식으로 쓰면 좋더라고요. 귀엽죠 벌써. 뿔을 해줘야 되잖아요. 사슴 뿔. 그래서 뿔은 이런 파이프 클리너로 보통 저는 이렇게 만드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귀찮다. 그냥 이런 펜으로 그림 솜씨 없어도 짝대기만 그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이걸로 끈을 매달아가지고 방울처럼 달아줄 거예요. 손재주 없어도 하실 수 있어요. 저희 배고파 소녀들도 더 어릴 때부터 자기들이 막 이렇게 꾸며갖고 친구들 선물 포장 다 하고 했거든요. 너무 흐려가지고 진한 펜으로 다시. 되게 별거 아닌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배고파 소녀들 친구들하고 마니또 같은 거, 그 시크릿 산타 그거 하거나 선물 교환 게임 같은 거 할 때 포장을 이렇게 해갖고 가면 어, 친구들이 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어른들도 되게 좋아해요. 너무 쉬우니까 노력 대비 결과물이 좋잖아요. 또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꼭 해보세요. 포장 다 했는데 포장한 거 아까운데 이거 파팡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 그리고 지나가다 한마디. 지나가긴 뭐를 지나가. 그리고 우리 트레이더조 가면은 이런 이렇게 영자 신문 주잖아요. 그냥 이걸로 포장해도 그 나름 또 그 감성 있어요. 외국 빈티지 느낌으로다가 이런 굴러다니는 이런 끈 한번 이렇게 자연스럽게 쓱 묶어줘도 오, 괜찮아요. 제가 다음에 그거는 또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재활용하면 지구도 지키고 포장도 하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마망님께 줄 선물이 도착했어요. 지금 바로 배달 갑니다. 오다 주었다. 니 해라.
중국말이야?
<laughs> 만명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열어보세요, 대새벽에. 미안해요, 뭐 이베이에서 산 거라서 중고 물품.
나는 세핑, 모든 게 다 세핑.
<laughs> 짜잔! Subscribe counter! <laughs> 빨리 감사하다고 해야지.
감사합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먹는 건가요?
어, 먹어도 돼.
맛있게 해주세요.
엄마 기다리세요.
잘하네. 음, 맛있겠다. 자, 테스트 해보세요. 음, 예쁘다. 이거 완전 무슨 하얀 이렇게 레이스 같은 거 이렇게 막 이태리 장인의 한 땀 한 땀. 그거 기억나? 잘 돼야 될 텐데.
아, 아, 어, 너무 옛날 거야, 너무 옛날 거.
더, 더. 어, 고기랑 고기는 종류별로 다 먹나 봐요. 찰리 거.
프로틴의 바다에 빠져봅시다. Happy ten K!
Happy ten K! 감사해요, 구독자님. 사랑해요.
축하합니다, 마망님.
감사합니다. 파팡님 and 배고파 소녀들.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감히 생각도 못한 숫자에 오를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함께 cheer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알겠어, 이제 럽스터 그만 좀 하고 그냥 먹자요.
파팡, 파팡, 파팡.
잘 먹겠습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파팡을.
엄마도 좀 먹고 싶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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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자, 자르자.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앙 뜯는 거 해줘봐.
음, 아프고 싶은데.
어, 많어.
아, 많어 여기 좀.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이야, 아빠 역시 잘 굽지?
응.
Cheers, mama.
Cheers, Papa.
For
Oh, without your support, I can't do it.
I know.
음, 맛있다. 음, cornbread랑 yam casserole도 너무 맛있다. 진짜 잘했다.
나 green beans랑 햄 너무 맛있어.
진짜? 많이 먹어. 너희들은 엄마 아빠가 창피할 때가 있어?
어.
<laughs> 언제?
이거 픽업하는데 막 샤니 막 이렇게 웨이브 하는 거야. 너무 부끄러웠다.
막 춤췄어?
어.
내가 언제 춤을 췄냐? 이렇게 하는 게 아빠가 춤추는 거고 아빠 이렇게 했다고 데려가서?
어.
아! 네 이름 든 거 이렇게밖에 안 했잖아.
이렇게가 아니라
아민이 kinder 땐가 룸맘이었을 때 클래스 파티에 이제 volunteer하러 갔었는데 엄마 싹 보자마자 입술 안 움직이는 그 복화술 있지. 그걸로 음. 엄마 왜 머리 잘랐어? 왜 머리 잘랐어? 딱 그러는 거. 엄마 머리 자르고 왔거든, 단발로. 엄마.
어떻게 이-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엄마, 엄마 머리 잘랐어?
오! 그러더니 엄마를 한번 딱 보더니 엄마가 부츠를, 어, 부츠를 신고 있었거든?
도토리 같다 했지.
그랬더니 엄마 왜 부츠 신었어? 농부 같아. 농부. <laughs>
야, 너무 너무했다.
기억나 안 나?
<laughs> 기억나.
진짜 기억 안 나?
붙이는 기억 안 나.
근데 뭐 부츠를 어떻게 신어? 우리 텃밭에 있는 건데.
웃지 마. 웃어주지 마, 그런 거. 그런 거 웃어주지 마, 아빠. <laughs> 나 진짜. 그러더니 나중에 집에 가서 엄마 물어봤다? 조금 부끄러웠다는 거야, 엄마가. 어, 엄마는 어렸을 때 할머니가 언제나 너무너무 예쁘고 막 그랬는데
나도 도토리 같다고 했었지 않아?
어, 엄마 보고 도토리 같다고 머리가.
스파클링 주스 같은 거 마시니까 더 많이 먹을 수 있다. 소화가 빨리빨리 되니까.
어, 우리 파팡님 더 보셔야겠어요.
그러게 말이야.
내 제자가 될래, 아빠?
제자는 무슨 뭘 배워 뭘.
<laughs> 많이 먹는 법?
어.
그건 아빠도 지지 않아. 어디 가서 절대 지지 않아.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찰리 생일 축하해. 찰리 먹을까?
이
찰리 맛있겠다. 엄마도 하나 집어먹고 싶다.
찰리 선물.
<gasps> 포장도 했어.